各位弟兄姐妹们，大家好， 안녕하세요. 해석이 있는 중국어 찬양 시간입니다. 자, 오늘은 주예수 해변에서 라는 노래입니다. 먼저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主我满心感谢，欢乐领受，你所赐的饮食美好丰厚，求你听我祷告，慈爱天父，将它分别为圣，并加祝福。
자, 가사 보겠습니다. 主我满心感谢，欢乐领受。主 주님, 我 내가 满心 하면 진심으로, 感谢 감사드립니다. 欢乐 기쁘게 즐겁게, 领受 받아주십시오. 你所赐的饮食 당신이 赐 주신 饮食 음식은, 여기서 所하고 的는 이 赐를 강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당신이 주신 所하고 的는 이 赐를 강조하는 것입니다. 당신이 주신 饮食 음식은 美好 아름답고 丰厚 풍족합니다. 求你 청컨대 听我祷告 나의 祷告 기도를 听 들으소서. 慈爱天父 사랑의 하나님. 将它分别为圣장 하면은 뭐뭐 할 것이다, 뭐뭐를 이런 두 가지 뜻이 있는데 여기서는 뭐뭐를 어 그는 어 为圣 거룩하게 分别 구분한 것을, 그가 거룩하게 分别 구분한 것에 并加祝福加 하면 더하여 주십시오. 祝福 축복을 더하여 주십시오. 자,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主我满心感谢，欢乐领受。 주님, 내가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欢乐 기쁘게 领受 받아주십시오. 你所赐的饮食 당신이 주신 饮食 음식은 美好 아름답고 丰厚 풍족합니다. 求你 청컨대 听我祷告 들으소서. 我祷告 나의 기도를 들으소서. 慈爱天父 사랑의 하나님.
将它分别为圣. 그가 어, 为圣 거룩하게 分别 구분한 것에 并加祝福 축복을 加 더하여 주십시오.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主，我满心感谢，欢乐领受你所赐的饮食，美好丰厚。求你听我祷告，慈爱天父，将它分别为圣，并加祝福。主，我满心感谢，欢乐领受我所赐的饮食，美好丰厚。求你听我祷告，慈爱天父，将它分别为圣，并加祝福。 자, 다시 들어보겠습니다.
主，我满心感谢，欢乐领受你所赐的饮食美好丰厚。求你听我祷告，慈爱天父，将它分别为圣，并加祝福。
자, 이제 같이 불러보겠습니다.
主，我满心感谢，欢乐领受你所赐的饮食美好丰厚。求你听我祷告，慈爱天父，将它分别为圣，并加祝福。
자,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들어보겠습니다.
主，我满心感谢，欢乐领受你所赐的饮食美好丰厚。求你听我祷告，慈爱天父，将它分别为圣，并加祝福。
大家辛苦了，主内平安，下次再见。